갈라디아서 5장 13에서 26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죄인으로서 우리는 육체의 정욕을 자연스럽게 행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육체의 정욕의 결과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결말은 나 자신만의 유익을 위한 이기적인 목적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 더 이상 육체의 정욕대로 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때 우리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는 육체의 정욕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삶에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육체의 정욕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서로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거나 육체의 정욕을 위해서 살거나 둘 중 하나만을 선택할 수 있지 중간은 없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육체의 정욕을 선택하려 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왜 할례를 받기 원하였을까요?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께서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하셨다는 것을 온전히 믿지 못하였으며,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관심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원하였기 때문입니다.
할례의 거짓된 가르침은 교회 안에서 당짓기와 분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육체의 정욕으로부터 자유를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더 이상 내 정욕을 위해 투기하거나 분쟁을 일으키지 않고 우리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모습처럼 희생적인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사랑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도록 하시는 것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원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더 이상 육체의 정욕에 묶여있지 않고 성령님의 열매를 삶 가운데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늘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관하시도록 우리 삶을 내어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깊이 묵상하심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